6 hours apart, I can take this. We're like the moon and the sun, always waiting. Hope you feel the same way about it. I don't wanna talk in the dark, always doubting. I know the songs are not that perfect at all. I just hope I can shine like a star for you. We just talk all night and day, but I can never see your face. I'm lying in my room. I wish I'm next to you. I can't wait until.
저는 친구랑 헤어지고 서귀포 중문에서 성산에 도착했습니다. 오늘도 우산이 없는데 비가 내리네요. 그래도 버스에서 계속 있어가지고 비는 많이 안 맞았어요. 아, 이제 집에 도착했습니다. 하플 보이시나요? 아이고. 새로운 스태프분도 오셨는데 또 가서 신나게 놀아야죠. 아, 진짜. 동행 되게 재밌겠다 이러면서 그랬는데 야, 진짜 이게 그래 절대 그러면 안 되겠다 이 생각했어요.
그렇지.
맛있겠다 근데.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좀 예전 노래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명곡 들어갑니다. 명곡.
뭐야?
못 맞추겠지? 이건 알아야.
아리랑.
누구의 아리랑?
팔도이 국악단?
땡.
윤도현, 윤도현. 얘는 저기 1인실 쓴다고.
윤도현 밴드의 아리랑.
조수미의 아리랑.
땡.
이거 어디서 들어 이거?
이혜리의 아리랑?
송소희.
땡땡. 그룹이에요, 그룹.
그룹이라고? SG 워너비의 아리랑?
정답! 이 노래 명곡이야.
다시 시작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진짜 쉬운 거.
오케이. 뭐 하지? 아, 박진영의 너희 어머님이 누구시니? 너희 어머니.
땡.
박진영의 너의 어머니 누구니?
땡. 더 들려드릴까요?
어.
어! 아, 나 이거 박명수의 바람 났어.
아니, 박명수인데.
땡.
아니라고?
다시 정확하게 가수 이름을 말씀해 주세요. 기회는 누나한테 갔어.
지파크의 바람났어.
땡. 너.
누구야? 나 모르는데. 나 시간을 좀 줘.
지파크라고 하면 안 됐어.
GN 박 바람났어.
Full name.
G.PARK 바람났어.
땡.
지드래곤 and 박명수 바람 났어.
정답. 아, 여기 이렇게 나와 있어.
나 이거 뭔지 아는데? 좀.
그 빅뱅의
땡.
틀렸어, 맞아, 틀렸어. 가수 누군지 아는 노래 제목.
아, 나 제목도 안 해. 아, 잠깐만.
아, 비의 Bad Boy.
아, 나, 나, 나.
땡.
비의 레이니즘.
정답.
아, 거의 주워 먹었다.
야,
아, 진짜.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와, 이거는 진짜 여자면 다 안다.
브라이브걸스 아브라타카브라.
다시.
브
누나, 누나, 누나.
끝났나요?
네, 누나예요.
브라운 아이드 걸스.
예?
브라운 아이드 걸스의 아브라타카브라.
땡.
아, 브라운 아이드 걸스의 아브라, 어? 아브라카,
타카브라라 그랬어.
카바브라.
어?
아브라 카타 카바브라. 어, 뭐야?
땡.
아브라
아브라.
아브라카타브라.
땡. 아, 너무 아까워서.
아니, 아니요?
아브라타카타브라.
아, 누나야, 누나.
아, 뭐야 이거?
아브라,
아, 맞다, 맞다.
아브라 카타브라.
땡.
아브라타카브라.
땡.
어? 이거 아니라고?
어.
아브라타카브라가 아니야?
아니야, 이거.
어, 진짜?
아브라카브라.
저거 이거 완전 아니고.
야, 일곱 글자 맞아.
아브라.
아, 일곱 글자야?
아브라 타타 땡땡 브라.
어?
아브라 저 뭐라 땡땡? 브라?
아브라 땡땡 브라.
브라.
아브라 땡땡 브라. 일곱 글자 맞다고요?
아브라 타카브라.
땡.
아브라 카타브라.
너무 아까워요.
아브라 카 아브라 카다브라.
이거 말고 뭐가 있지?
정답.
와, 이름 진짜 어렵다. 아브라 카다브라.
아브라카다브 아브라카다브라?
아브라 카다브라.
카다브라?
카다브라.
어.
아브라 카다브라?
슬리퍼를 빌릴 수 없을까요?
아, 신고 가셔도 돼요.
아, 진짜요?
네.
아무거나?
여기 아래 맨 아래 칸에 있는 슬리퍼 쓰셔도 되는 거야.
아, 진짜요?
이거
그 노래를 몰라요?
아니, 그게 아니라 노래
아는데
노래 맞추기 하고 있어서.
맞추기 하고 있어가지고.
제목을 정확히 이제 맞춰야 돼가지고.
아,
아, 이거 명곡.
아 진짜 이거 못 나간다 이거.
정답 토요일 밤에 맞지?
정답. 3대 2.
아!
와,
잘 맞추는군.
노래 잘한다, 되게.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진짜, 진짜.
어, 어, 그니까.
선곡을 잘하네.
정답. 현아의 채채채 체인지.
누구?
맞지?
누구? 뭐?
현아의 체인지.
정답.
와.
3대 4.
와, 너무 예뻐.
진짜 무슨 일이야, 이거?
아유, 저렇게 또 난감도 하고 참 색깔 좋다.
찍어.
어어. 밖에 강아지 있어 해가지고. 응, 맞아. 응. 그지? 근데 뭐. 안녕.
꼬리 흔드는 거.
안녕. 아, 너무 예쁘다. 진짜. 단점도 귀엽다.
7대6, 7대6, 7대6.
막상 막하야.
아, 김박 하나 더 있었다.
7대7.
콜라를 참 좋아하시네요. 콜라 기준이네.
8대7. 8대7. 완전 완전 박빙.
아, 기다려.
네. 네. 네.
뭐 백통에
오! 8대8. 8대8. 막상 막하. 이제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슝. 오. 오.
그래서
쟤 왜 안 와? 쟤 왜 안 와?
전세 걸었네.
아, 자살골 먹었어.
이게 또 이겼어?